예, 안녕하세요. B1입니다. dokkan배틀 1판 오랜만에 찾아온 것 같죠? 오늘은 제6우주 카테고리 나온 지 한 1주 돼가는 것 같은데 1판에서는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히트 뽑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샴파가 있기 때문에 dokkan 각성 시켜줬고요. 참 신기하죠? 글판에는 없는 친구가 또 1판에 먼저 나왔습니다. 바도스입니다. 바도스. 보면은 초특대 데미지를 가하고 어택을 저하시킨다. 그 다음에 고확률로 적의 공격을 회피. And 우리 팀 제6우주 카테고리 전원 기력 플러스 2 공방 30% up이라는 서포터 캐릭터가 공짜로 나왔습니다. 스토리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친구죠. 무지개 만들어 줘봤고요. 그와 더불어서 나메크 성인들 사오네르 and 피리사, 또 원작이 생각나네요. 드래곤볼 슈퍼 제6우주 나메크 성인들인데 이 친구들도 공짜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물론 뭐 리더 스킬은 별거 없지만 그 나메크 성인 카테고리 기력 플러스 3에 공방은체 66% up 이고요. 필살기 초특대 데미지를 가하고 한 턴 동안 우리 편 어택 20% up입니다. 패시브 우리 팀의 제6우주 카테고리 한 명당 자신의 공방 15% up and 우리 팀 나메크 성인 카테고리 우리 편 한 명당 기력 플러스 1 공방 30% up입니다. 그래서 제6우주 카테고리에 넣어 다니면은 7명이 될 테니까 15 곱하기 7 해가지고 공방 버프가 붙을 것이고, 거기다 나메크 성인 자신이 포함이 되니까 이 두 번째 마지막 and죠. 나메크 성인 카테고리 우리 편 한 명당 자신의 기력 플러스 2가 공방 30%도 기력 플러스 1과 공방 30%도 같이 버프가 걸리는 것 같은데, 아무튼 서포터는 아닙니다만은 뭐 공짜 캐릭터 치고는 나쁘지 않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런 대로 짜 보았는데 바도스와 이 나메크 성인들과 더불어서 케일, 카리프라, 케프라 한번 넣어봤고요. 저는 히트 뽑기를 안 했습니다. 당연히 제꼈고요. 다만 친구 목록에 기본 잠재 뚫린 친구 놔뒀기 때문에 빌려서 히트 슈퍼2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신기한 게 이 제6우주 카테고리 자체가 먼저 나온 거는 글판인데, 1판에 등장했을 때는 글판에 나오지 않았던 스토리 이벤트가 등장하면서 갑자기 또 글판에는 없는 공짜 제6우주 카테고리 친구들이 1판에 먼저 나왔다라는 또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이죠. 지금 보니까 기력 수거 안 하고 갈게요. 총 HP 34만 정도면 뭐 안정권인 것 같고요. 자, 맨 처음에 지력 스테이지, 지능 스테이지, 죄송합니다. 지능 스테이지, 정신이 없네요. 자, 샴파 먼저 갈까요? 공격력이 61,000, 37,000 디펜스인데 기본 잠재만 뚫려 있습니다. 거기다가 케일, 카리프라, 케프라는 모두 세 방향으로 기억해요. 세 방향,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세 방향, 케프라도 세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공짜 캐릭터 두 명은 무지개 만들어줬다 말씀을 드렸고, 친구 목록 히트도 기본 잠재만 뚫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6우주 카테고리 뽑기 가차를 제꼈거든요. 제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대로 용석이 220개 정도 되는 것이고요. 1판 로그인도 500일을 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용석 가볍게 얻었고요. 로그인 보너스로. 다음 가차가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때까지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날라옵니까? 그나마 속성이 유리하니까 다행이네요. 좋아요. 샴파는 그래서 120% 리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렇고, 히트는 이제 170% 리더이기 때문에 친구로 히트 한 명 데려왔습니다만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좋습니다. 역시 케일, 카리프라, 케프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 모두 비패스케이기 때문에 샴파도 그렇고요. 히트는 패스케입니다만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 자, 이제 바도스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나메크성인 애들 이름 맨날 까먹는데 다시 한번 보자. 어디 갔습니까? 사오네르 and 피리사. 사오네르 and 피리사. 못 외울 것 같은데? <laughs> 자, 가보자. 자, 바도스 어택 5만, 디펜스 4만인데, 야, 꽤 나오는데요? 나메크성인 어택 11만에다가 디펜스가 7만 5천 꽤 나오네요. 속성도 유리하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자. 바도스를 히트라든지 샴파랑 같이 다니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가도록 가볼게요. 가보자. 자, 사오네르 and 피리사인데 또 까먹었어. 또 까먹은 다시 한번 보자. 까먹었습니다. 사오네르 and 피리사. 필살기 모션 안 볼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바도스도 우리 천사 바도스 한번 보도록 하자. 누가 동생이었죠? 위스가 언니였나요? 기억이 안 나네. 오케이, 가자. 필살기 모션 갑니다. 나메크 콤비네이션. 그렇게 특출난 연출이 아니었습니다만, 원작도 저랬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 한 명은 입에서 뭐를 쏘고 그랬었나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코멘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바도스도 한번 볼까요? 35만. 호호, 고래가 실례심하시다. 이거는 실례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공격력 줄여주는 필살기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까? 연공 필살기 좋고요. 근데 공짜 캐릭터라는 점에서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회피까지. 자, 그 다음에 샴파랑 이렇게 히트를 같이 데리고 다니고, 근데 다다음 턴에 바도스가 나오니까 딱 맞겠네요. 한번 보자, 한번. 다 같이, 배치가 완성됐을 때 히트라든지 샴파의 공격력이 얼마나 나오는지 보고 싶으니까요. 거기다가 카리프라, 케프라, 케일 같은 경우는 같이 붙으면 좋으니까 한번 배치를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히트. 야, 회심이 잘 뜨네요, 오늘따라. 이 친구도 공격력 줄이는 게 있죠, 히트도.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덱인 것 같아요. 바도스가 또 나와줌으로써 공짜 캐릭터 괜찮지 않나 싶고, 자, 이제 근력 스테이지까지 왔는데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가고, 자, 바도스 지금 supporting 능력 안 받고 있는데 98,000 어택에 55,000 디펜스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자. 공짜 캐릭터라는 좀 중요하죠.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이러니해요. 먼저 6우주 카테고리 먼저 나온 거는 글판인데, 이렇게 또 글판에는 없는 스토리 이벤트가 1판에는 같이 나오면서 바도스라든지 남핵성인 친구들이 글판에는 또 없는 친구들이 공짜 캐릭터들이 나왔다는 점도 신기한 것 같고요. 나쁘지 않고요. 좋습니다. 글판에도 바도스라든지 이 남핵성인들 나와주면은 제6우주 덱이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특히 바도스는 또 supporting 능력이 있으니까. 샴파도 supporting 능력이 있죠. 제6우주 카테고리 리더 스킬도 갖고 있으면서 패시브가 supporting 능력도 있기 때문에 괜찮네요. 그리고 supporting 능력이 두 명이 있다는 얘기니까 최소한 지금 1판에는 말이죠. 방금 엄청 아팠고요. 케일 비싸게 맞아가지고. 자, 일단은 지금 샴파도 나와 있고 바도스도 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공방이 어마어마무시하게 뻥튀기 됐을 것 같은데, 야, 히트는 뭐 10만 넘었고 디펜스 4만, 샴파 9만 어택에 디펜스 4만 5천. 바도스도 어택이 곧잘 나오는군요. 물론 뭐 메인 딜러는 아닙니다만은. 아이템은 아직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가보자. 어차피 히트로 공격력 줄일 수가 있으니까 상대편이 기절에는 안 걸린다마는. 그 다음에 샴파가 좀 불안하긴 한데 필살기 안 날라오겠죠? 가보자. 그 다음 바도스로도 공격력 한번 줄여주고요. 177만. 기본 자지만 또 히트입니다. 거기다가 한 명은 120% 리더인데 역시 뻥튀기가 잘 돼있네요. 샴파랑 바도스로 인해서 말이죠. 패시브로 인해서 60만. 좀 애매하네요, 샴파는 사실. 무지개 만들어주면 좋던데. 글판에는 이 친구 무지개이기 때문에 오케이. 공격력 많이 줄인 상태라 가지고 평타는 마지막 하는군요. 야, 좋습니다. 아까도 공격 그 영공의 필살기였는데 이번에도 영공 필살기. 오, 처리해버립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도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벌써 마지막 스테이지인가요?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인데, 자, 이거 위압에 걸렸나요? 필살 필몽에 걸린 건가요? 그렇죠. 위압에 걸렸죠. 지금 교체가 안 되는 상태. 그 자리를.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는 아이템을 씁시다. 필살기 날아오면은 겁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가자. 근데 뭐 카리프라가 또 뭐 회피가 있으니까 패시브에 발동이 될 수도 있고요. 가자. 케프라도 뭐 회피가 있으니까 안 뜨네요. 안 뜨네요. 62만. 세 방이 안 뚫린 것 치고는 공격력이 그렇게 나오진 않고 있는데 많이 달지도 않는군요. 역시 서포터를 매턴 볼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글쎄요. 오케이. 3연속 필살기. 바도스랑 샴파 두 명이 있으니까 서포터가 첫 번째나 두 번째 공격을 시키면서 매턴 볼 수 있게 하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회피가 한 번도 안 떴고요. 자, 카리프랑 어떨지. 거기다가 지금 안 내려왔습니다만은 근력의 샴파라든지 아까 그 공짜 스토리 이벤트를 통해서 근력의 샴파라든지 또 누구였습니까? 그 체력의 히트라든지 또 공짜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그 1판에는. 그래서 뭐 샴파만 있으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공짜 캐릭터 군단으로 또 꾸릴 수도 있어요. 물론 샴파는 공짜 캐릭터가 아닙니다만은. 정 안되면 바도스 같은 경우는 리더 스킬이 제6우주 카테고리 리더기 때문에 또 꾸릴 수 있긴 하죠. 이 친구 공짜 캐릭터인데 제6우주 카테고리에 기력 플러스 2 공방체가 66%이기 때문에 좀 빡세게 합니다만은 뭐 꾸릴 수는 있다. 덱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디펜스가 78,000까지 나온 나메크 성행. 사오네르 and 피리사. <laughs> 죄송합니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사오네르 and 피리사. 오케이. 너무 뜬금포라 가지고 개인적으로. 오케이, 갑시다. 지금도 위압에 걸려가지고 사리오네 and 피리사는 움직일 수가 없고요. 가자. 샴파가 나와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아! 이건 또 기절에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달지 데미지는. 10만! 아프네요. 평타를 맞으면 한대 말이죠. 나메크 콤비네이션. 오, 회시 좋아요. 야, 평타를 맞으면 하네요. 좋습니다. 151만. 기본 잠재 뚫려있는데 이 정도라는 얘기는 역시 샴파의 패시브 능력이 너무 좋고 히트의 170% 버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또 글판에서 제6우주 대표팀 한번 써보고 싶은데 말씀드린 대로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바도스라든지 나메크 성인들은 지금 글판에는 없지 않아요? 없으니까 좀 갑갑한데 가자. 이번에는 설마 회피 뜨겠죠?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dokkan으로 차기 전에 깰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바도스가 나와서 그런지 단단하고 공격력도 곧장 올랐고요. 물론 이 케프라는 구슬 터뜨릴 때마다 공격력 올라가니까 그 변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은 처리하겠네요. 좋습니다. 회피를 한 번도 못 보여주는 케프라랑 카리프라인데 뭐 깨면 장땡 게이득. 좋습니다. 자, 신규 초격전을 한번 깨봤는데 1판에서는 신규 초격전이죠. 한번 그걸 보여드려야겠네요. 아까 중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바도스랑 남핵성인들 말고도 히트, 그 다음에 누구였습니까? 그 샴파 공짜 캐릭터 역시 나왔거든요. 속성이 다르고요. 물론 이름이 같아서 같이는 못 씁니다만은 이겁니다. 바로 이게 나와가지고 보면은 지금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체력 히트, 두 번째 남핵성인, 세 번째 스테이지가 샴파, 네 번째 스테이지가 바도스이기 때문에 필살기 레벨도 공짜로 올릴 수가 있죠. 그 히트라든지 샴파도 그렇고요. 거기다가 이 친구들 각자 각자 능력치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모아가지고 다음에 써보는 영상 찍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이 바도스랑 사오네르 and 피리사 한번 써봤다라는 영상과 함께 제가 그 샴파가 있었기 때문에 dokkan 가서 시켜가지고 제6 우주덱 1판에서 제가 히트 뽑기는 안 했습니다만은 한번 제6 우주덱을 꾸려봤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한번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요. 공짜 캐릭터들이긴 합니다만 몇 명 거기다 방금 보신 스토리 이벤트 얻을 수 있는 공짜 캐릭터들 보면은 꽤 괜찮거든요. 그래서 뭐 히트가 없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제6 우주 덱이 모자르다 하신 분들은 저 애들을 써도 분명히 좋을 겁니다. 저도 한번 그걸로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한번 카리프라, 케프라, 뭐 오케이 빼고 그 자리에 아까 보신 공짜 캐릭터를 넣어가지고 다녀도 재밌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 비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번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겠고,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의 용성으로 계획 뽑으시기 바라고, 저는 뭐 제꼈습니다만 이 친구 다음에 나올 dokkan 패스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노리면서 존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